네, 안녕하세요. 리더십 수업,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8장 문제 해결의 길 의사소통이다. 코칭 리더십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칭 리더십. 소통의 아이콘 리더, 코칭 리더, 소통의 달인. 코칭 리더가 되자 코칭을 성공하려면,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래를 이끌어갈 리더에게 의사소통 과정의 한 방식인 코칭은 조직의 경쟁력을 성장시킬 수 있는 중요한 방법이다. 스스로 배우도록 도와주는 것이다. 구성원들로 하여금 자기 조직의 성과에 기여하도록 하고 각 개인의 삶에 진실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는 의사소통 방식의 하나이다. 리더의 중요한 역량으로서 조직 구성원의 자발적인 참여 유도와 그들의 내적인 힘과 가능성을 이끌어내는 것을 강조한다. 이러한 것이 바로 코칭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코칭. 사실 요즘 코칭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들을 가지고 있죠. 네, 뭐 코칭에 대한 것은 상당히 요즘 새로운 하나의 화두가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소통의 아이콘 리더. 자, 의사소통의 과정 이해도입니다. 여러분 한번 이거 잘 한번 보시죠. 어떤 의사소통 이야기라고 할 때, 대화라고 할 때, 그 대화는 당연히 보내는 사람과 받는 사람이 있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거 당연한 건데. 어떤 메시지를 전달 주는 사람과 그 메시지를 받는 사람이 있겠죠. 그러니까 이 보내는 사람은 어떤 메시지, 생각이나 감정을 보냅니다. 그러면 보내는데 이 사람이 당연히 받겠죠.
그렇죠. 이 사람이 어떤 메시지를 던졌으니까 이 사람이 그 메시지를 받겠죠. 그러면 이 메시지를 받은 사람이 그냥 뭐 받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냥 그 받는 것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죠. 그것에 대하여 자연스럽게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이 또다시 이렇게 반대편으로 가게 됩니다. 예. 여기서 가게 되는데 어떤 전달 매체가 있겠죠. 뒤에 나옵니다. 대부분 우리는 언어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언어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물론 지금 이렇게 우리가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는데 이것도 사실 말로 하는 거죠. 근데 말로 하는데 굉장히 이게 제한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전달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여기에 손동작, 어떤 손동작, 저의 제스처, 특별히 표정 이러한 것들이 잘 전달이 안 돼요. 좀 있으면 나옵니다만 그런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한 것이거든요, 사실. 근데 안타깝게도 그러한 것들은 잘 전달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어쨌거나 그에 대해서 어떤 반응, 피드백이 왔다 갔다 하게 되어진다. 이러한 것들이 사실 모든 의사소통의 과정입니다. 그냥 간다 온다 이것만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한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여러 가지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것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한 것들을 이제 살펴보게 될 텐데 그런 것들을 알아야지만이 우리가 의사소통 능력을 사실 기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효과적인 의사소통의 솔루션이 뭔가? 협력적 의사소통의 장점. 주인의식과 책임의식을 갖게 할 뿐 아니라 권한 위임으로 빠른 의사결정을 함으로써 변화를 수용할 수 있고 조직의 경쟁력을 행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협력적 의사소통입니다. 협력적 의사소통. 서로 의사소통할 때, 협력적인 의사소통을 할 때 나타날 수 있는 바로 주인의식과 책임의식이다. 어떤 조직체에서. 그리고 권한 위임, 우리 계속 이야기했죠. 권한 위임을 함으로써 의사결정을 오히려 좀 더 효과적으로 빠르게 할 수 있다. 그리고 변화를 수용할 수 있고 조직의 경쟁력을 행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것을 이루어내기 위해서 어쨌거나 여러분, 지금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수업이 뭐예요? 4차 산업혁명 시대의 리더십이잖아요. 4차 산업혁명 시대의 리더십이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변화되는 이 세상 가운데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리더십을 세울 것인가. 그 중에서 우리가 계속 이야기해왔던 것들이 커뮤니케이션, 의사소통을 어떻게 하면 잘 해서 조직원들로 하여금, 그 공동체로 하여금 효과적으로 운영되게 할 것인가, 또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 것인가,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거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리더십입니다. 리더십이 사실 굉장히 가장 중요한 것이죠. 그러한 리더로서의 갖춰야 할 능력, 이러한 것들을 지금 우리는 살펴보고 있는 것이죠. 거기서 중요한 것이 오늘 코칭인데 협력적 의사소통 능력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협력적 의사소통의 단점도 있다. 그게 뭐냐면 조직과 충돌 가능성이 있어. 아니, 협력적 의사소통이 어떻게 조직과 충돌 가능성이 있죠? 충분히 있죠. 그로 인해 좌절감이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 또 목표와의 괴리 현상이 발생하거나 역량이 향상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 문제가 있다. 왜? 협력적 의사소통이니까. 서로 협력 관계에 있으니까. 모든 사람들의 의견을 수용해 줘야 되니까. 그런 수용해 주려고 하다 보면 당연히 충돌이 발생할 수가 있죠. 그러다 보면 뭡니까? 내가 기껏 어떤 나의 주장을 했는데 주장을 한 사람이 자신이 한 주장이 받아들이지 않아졌을 때 그것으로 인한 좌절감이 분명히 생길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목표와의 괴리 현상이 발생할 수가 당연히 있겠죠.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역량을 향상시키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의사소통은 중요한 것이고 협력하는 것도 중요한 것이지만 우리가 지금까지 왜 charismatic 리더십을 선호했느냐 하면 charismatic 리더십은 카리스마를 가지고 있는 아주 그런 리더가 강하게 드라이빙을 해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거기에도 물론 의사소통을 하긴 하지만, 당연히 의사소통하죠. 의사소통을 하긴 하지만 다른 사람의 그런 의견을 듣기는 듣지만 일단 결정권자가 강하게 자신의 모든 걸 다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카리스마틱 리더십이 지금까지는 발전 과정에서는 선호되어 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근데 지금처럼 모든 정보가 공유되어지고 오픈되어지고 이러한 상황에서는 그런 카리스마틱 리더십이 물론 필요할 수도 있으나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이렇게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그런 리더십을 훨씬 더 요구하게 되어진 시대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단점이 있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많이 걸리는 문제가 있어요. 왜? 카리스마틱 리더십은 그냥 하면 하면 되는데 이거는 뭐 모든 사람의 의사를 물어야 되고 수용이 되어져야 되고 뭐 그런 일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훨씬 훨씬 중요한 거예요. 예. 시간이 조금 더 걸린다 할지라도 오히려 그게 더 효율적으로 일이 진행되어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의사소통이 부족한 사람. 첫째, 관리자와 직원 간 상호 이해가 부족하다. 둘째, 조직 내 특정 계층의 사람들하고만 대화하거나 상대방을 격려하기보다 질책을 함으로써 자존감을 떨어뜨리는 피드백을 준다. 셋째, 열등감이 소통을 방해한다. 넷째, 다른 사람이 말을 할 때 듣지 않고 자기 말만 주로 한다. 이게 의사소통이 부족한 사람. 의사소통이 부족하게 되면 당연히 상호 이해가 부족할 수밖에 없겠죠. 또 특정한 사람과만 대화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겠죠. 그리고 상대방을 격려하기보다는 질책하기가 더 쉽겠죠. 그러다 보면 당연히 자존감을 떨어뜨리게 된다. 그래서 열등감이 소통을 방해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말을 할 때 듣지 않고 자기 말만 주로 하는 그런 경향도 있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러한 사람이 바로 의사소통이 부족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러한 사람이 있어요. 사람 중에 아니 저도 친구 있고 말 잘해요 라는데 어떤 몇몇 사람과만 의사소통을 잘하는 그러한 사람도 있어요.
그랬을 때에 다른 사람을, 자신과 굉장히 친한 사람과만 대화를 했을 때에 다른 사람을 과연 잘 이해할 수 있는가? 몇몇 사람과만 이제 이해가 잘 되는 거죠. 그런 문제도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공적인 의사소통 방법은 감정이입을 하며 경청한다. 올바른 질문을 한다. 직원에게 조언할 때는 구체적이고 객관적으로 말한다. 상대에 대한 편견이나 선입견을 가지고 판단하지 말아야 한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또 나오는데 제가 앞 시간에 했다시피 경청입니다. 경청. 감정이입은 공감입니다. 공감. 공감을 하라는 거예요. 공감을 잘해주라. 그리고 경청하라. 올바른 질문을 하라. 생뚱맞은 소리 하는 것이 아니라 올바르게 질문하라. 그리고 어떤 사람이 조언할 수도 있죠. 근데 조언은 구체적이어야 하고 객관적이어야 한다. 너무 자신의 주관적인 것만을 이야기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데 편견이나 선입견을 가지고 판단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정이입을, 그러니까 공감을 잘해주고 경청하는 것, 공감을 잘해주고 경청하는 것, 사실 뭐 이것만 잘해도 여러분 훌륭한 소통 리더가 될 수 있어요. 이것만 잘해도. 이게 어려워서 그렇지. 코칭 리더, 네, 소통의 달인. 의사소통은 성공적이고 행복한 삶과 직결된다. 의사소통을 잘해야 된다. 의사소통은 성공적이고 행복한 삶과 직결된다. 소통을 잘하는 리더는 인격이 성숙한 사람이다. 상대방의 말을 주의 깊게 들어야 하며 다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어야 한다. 공감 형성과 상대방을 이해하는 존중감을 보여줘야 한다. 자, 여기서 우리가 살펴봐야 할 것은 의사소통이 성공적이고 행복한 삶과 직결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만 합니다.
사실 여러분, 우리나라에 이혼하는 경우에 대부분을 보면 뭐 성격 차이 이렇게 하죠. 자, 성격 차이. 왜 성격 차이로 그러면 이혼을 합니까? 그 말을 다 되짚어 보면 두 사람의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사실 대화만 돼도, 의사소통만 되어도 여러분 정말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 의사소통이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통을 잘하는 리더는 인격이 성숙한 사람입니다. 소통을 잘하는 리더는 인격이 성숙한 사람입니다. 상대방의 말을 주의 깊게 들어야 하고요. 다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공감 형성과 상대방의 이해를 이해하는 존중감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의사소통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사실 상대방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상대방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 그리고 또 나오지만 공감하는 그 자세, 공감 능력, 공감 형성. 사실 여러분, 또 말씀드리면 사실 공감만 해도, 공감과 경청만 해도 대화 성공할 수 있다니까요. 사실 여러분 이게 어려워서 그렇죠. 공감과 경청만 해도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좋은 의사소통은 공감 경청이고요. 주장 표현이고요. 존중 배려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자신의 주장을 할 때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는 능력, 이것도 중요합니다. 이것이 필요 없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말을 할 때는 정확하게 내가 말하고자 하는 바를 전달할 수 있는 능력도 필요합니다. 필요합니다. 근데 대부분은 의사소통할 때 이것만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의사소통에 좋은 의사소통이 되려면 자신이 말하고자 하는 것을 올바르게 전달하는 것도 당연히 필요하나, 당연히 필요합니다. 당연히 필요하나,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공감하고 경청하는 것이다. 그리고 대화할 때 존중하고 배려하는 것이다. 남을 항상 존중하고 배려하는 것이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네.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좋은 의사소통을 위해서. 이 꼭 여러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공감하고 경청하는 것. 바르게 표현하고 주장하는 것. 상대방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것. 이것이 바로 좋은 의사소통이다. 이것은 여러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소통의 달인이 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이 무언가? 일단 내가 하고 싶은 말보다 상대가 듣고 싶어하는 말하기. 분위기를 살리는 말하기. 적절한 유머를 더해서 재미있게 말하기. 어려운 말보다 쉬운 말로 하기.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기. 자, 여기 보시면 내가 하고 싶은 말보다 상대가 듣고 싶은 말 하는 말하기. 아, 물론 이것은 조금 보기에 따라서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문제라기보다도. 그러니까 상대방이 듣고 싶어하는 말만 하는 것이 과연 올바른 소통이냐 이렇게 질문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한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너무도 자연스럽게 내가 하고 싶은 말만 하는 거죠. 내가 하고 싶은 말만 하는 그런 경향이 있잖아요. 당연히. 그럼 내가 하고 싶어 하는 말만 한다고 했을 때 그것이 올바른 소통이냐? 그건 지시죠, 지시. 그런 위험성이 있다. 그것도 잘 살펴봐야 한다. 그리고 소통의 달인이 되기 위해서는 분위기를 살리는 말을 해야 된다. 분위기를 살리는 말. 그리고 적절한 유머를 더해서 재미있게 말하는 것. 사실 내가 제일 안 되는 게 그런 일부분이거든요. 적절한 유머를 더해서 재미있게 말할 수 있어야 되는데, 참 나도 그게 잘 안 됩니다.
유머 감각이 굉장히 사실 중요하거든요. 사람들은 유머 감각이 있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뭐 연애할 때도 마찬가지죠. 유머 감각이 있는 사람. 그래서 여러분 유머를 조금 배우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유머의 책들을 조금 이렇게 읽는 것도 아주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야기할 때 참 재미있게 맛깔스럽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너무 진지하게 여기 있는 것처럼 어려운 말보다 쉬운 말로 하는데 너무 말만 하면 진지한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말만 입만 열었다 하면 너무 진지한 모드가 바로 되는 그런 <laughs> 사람이 있잖아요. 뭐 우리가 알다시피 그런 사람 좋아하겠어요? 당연히 싫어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재밌게 말하는 것, 참 이런 것도 필요하다. 그 다음에 어려운 말보다 쉬운 말로 하는 것. 그리고 또 나옵니다. 경청하라. 그냥 뭐 이번 시간에 여러분이 다 잊어버려도 아, 공감하고 경청하자 이것만 해도 여러분 정말 소통의 달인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사실 여러분 공감하고 경청하는 게 어렵습니다. 지난번에도 내가 말한 적이 있는데 사람은 말하는 것보다 듣는 게 더 힘들어요. 나는 듣는 게 더 좋아요. 잘 들을 수 있어요. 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사람은 본질적으로 듣는 것보다 말하는 것보다 듣는 게 더 힘듭니다. 그것도 내가 관심이 없는 이야기 듣는 거 굉장히 힘듭니다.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고 계속 반복적으로 말하는 거 듣는 거 힘듭니다. 따분하고 지루한 이야기 듣는 거 힘듭니다. 특별히 내가 관심 없는 이야기 듣는 거 굉장히 힘듭니다. 경청이라고 하는, 듣는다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사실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힘든 일이에요. 소통의 달인이 되기 위해서는 내가 하고 싶은 말보다 상대가 듣고 싶은 말을 해야 하고요. 분위기를 살리는 말을 해야 되고요. 적절한 유머를 대해서 재밌게 말해야 되고요. 어려운 말보다 쉬운 말로 하고요. 상대방의 말을 경청해야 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상대방의 말을 중간에서 가로채지 않아야 되고요. 상대방의 말에 반응을 보여야 되고요. 대화의 주제에 벗어난 이야기를 하지 않아야 되고요. 상대방을 보고 말해야 되고요. 중요한 말은 따라서 반복해주기. 여기서 뭐 다 중요하지만 특별히 상대방의 말을 중간에서 자꾸 잘라먹는 사람 있죠.
끝까지 남의 말을 듣지 않고 중간에 계속 자른 사람이 있어요. 근데 또 보면 굉장히 한번 말을 시작했다 그러면 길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했잖아요. 듣는 게 더 어렵다니까요. 굉장히 지루하게 말을 길게 하는 그 사람의 이야기를 끝까지 다 들어주는 것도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래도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들으려고 해야 됩니다. 노력해야 됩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말에 반응을 보여줘야 돼요. 이게 참 중요한 것입니다. 그게 공감과 경청에서 나오는 것이기도 하죠. 공감이 그런 거잖아요. 공감이. 어떤 사람이 무슨 말을 했을 때 그것에서 공감해 준다라고 하는 거지 그냥 감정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것에서 내가 반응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게 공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반응을 보여주는 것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상대방이 말한 것에 대하여 반응을 보여준다. 그리고 대화의 주제에서 벗어난 이야기 하지 않아야 돼. 하다 보면 막 계속 주제하고 상관없는 이야기 하는 사람이 있죠. 엉뚱한 뭐 생뚱맞은 소리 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대화의 주제에서 벗어난 이야기를 하면 안 된다. 그리고 상대방을 보고 말해야 된다. 먼 산 보고 이야기한다든지 그러면 안 된다. 상대방을 보고 이야기해야 된다. 중요한 말은 따라 반복해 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이죠. 어떤 중요한 말은 따라서 반복해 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메라비안의 의사소통 법칙이 있는데 이것을 보시면 이제 이게 이제 아까 나왔던 것이죠. Verbal 언어 정보는 7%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야기의 내용, 언어의 의미가 의사소통에서 7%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7%. 근데 청각, 듣는 게 38%. 뭐예요? 목소리나 목소리 크기나 속도나 어조 이러한 것들이 38%. 더 중요한 건 뭐예요? 비주얼, 시각 정보가 55%예요. 뭐예요? 모습이나 표정이나 시선이나 몸짓이 55%를 차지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의사소통할 때 우리는 그 단어, 말의 내용이나 언어의 의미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훨씬 더 그보다 중요한 목소리 크기, 어? 그리고 조용히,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뭐해, 뭐해.
목소리 크기, 속도, 빨리 말하는 어조, 강약 굉장히 중요합니다. 똑같은 말이라도 그것에 따라서 화를 내는 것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런 청각적인 정보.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건 시각적인 그 사람의 표정, 인상 팍 쓰고 사랑해. 그럼 뭐 사랑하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그죠? 그 사람의 겉모습이나 표정이나 시선이나 몸짓, 사실 이게 훨씬 더 중요한 정보를 많이 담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의사소통에 단지 말뿐만이 아니라 목소리의 크기나 속도, 그리고 무엇보다도 표정, 시선, 몸짓, 모습 이러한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시각 정보가 55%고 청각 정보가 38%고 언어 정보가 7%이다 라고 하겠습니다. 이것은 잠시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쉬겠습니다.